오늘은 삼진어묵입니다. 볶는 게 아니고 물을 좀 부어가지고 지금 양념간장, 만능 양념간장을 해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좀 넣고 마늘 조금 대여섯 쪽 넣고 지금 볶고 있습니다. 볶는 것보다도 물을 조금 넣었어요. 부드럽게 한번 또 운반도 좀 넣고 하는 비닐에서도 좀 안 좋을까봐 좀 이렇게 뜨거운 물에 좀 한 소끔 끓여서 한 너댓 번 씻은 다음에 새로 앉혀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오뎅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이게 심심하게 다시다 조금 넣고요. 꿀도 넣고요. 엿도 조금 넣었어요. 아직 매실은 안 넣었는데 매실도 한 방울 넣을 거고요. 설탕도 먼저 다 넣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설탕은 안 넣습니다. 이렇게 뱃물을 좀 넣어서 같이 끓였고 한약물하고 파하고 양파하고 다 볶아서 저기 만능 간장을 해 놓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조금 넣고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심심하게 해서 반찬을 많이 먹으면 돼요. 밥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반찬을 많이 먹으면 되겠습니다. 마늘이 한 잔잔한 거 한 7, 8개 들어갔는데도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늘은 오뎅 볶음 약간 수분 있게, 너무 딱딱하면 좀 짜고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심심하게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. 마늘이 많이 들어갔는데도 밑으로 가라앉아서 보이지가 않네요. 그래서 매실만 한 방울 넣어서 이제 꺼내놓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오뎅 약간 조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